육아용품 새 거 살까?
중고로 살까?
아니야, 대여해.
그러면 되겠네.
어떤 걸 새 걸 사면 좋고 어떤 거를 중고로 사고 어떤 거를 대여하는 게 좋은지 그걸 딱 정리해드릴게요. 야.
<laughs>
리둥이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둥이맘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연맘입니다.
오늘은 예비맘 혹은 육아 중이신 맘들을 위한 컨텐츠인데요. 육아용품이 굉장히 살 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새 거를 살까, 중고로 살까, 혹은 중고를 대여를 할까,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다 모든 걸 새 거를 사주고 싶어요. 저도 처음에는 새 거를 많이 샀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너무 살 것도 많고, 야,
<laughs> 당근! 여기서 샀습니다.
<laughs> 너무 살 것도 많고 또 사용기간이 짧다 보니까 또 처분하고 또 사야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새 걸 사면 좋고 어떤 거를 중고로 사고 어떤 거를 대여하는 게 좋은지 그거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따란.
<laughs> 먼저 중고용품으로 사기 좋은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아기가 태어나면은 이제 바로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원목 아기 침대, 기저귀 교환대, 바운서 이런 걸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기 침대 같은 경우는 사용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3, 4개월 정도 쓰는 것 같죠? 대부분 깨끗하게 써요. 기저귀 교환대도 역시 사용기간이 길지 않아요. 그리고 깨끗한 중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시중에.
바운서도 사용기간이 짧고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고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바운서는 유나 바운서 이렇게 흔들어줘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포맘스도 있고, 저는 포맘스랑 크레들 스윙을 사용해봤고, 동생은 너 포맘스 썼나?
코맘스 사용했었어요.
아, 포맘스 썼고 유나도 썼어요.
대여했었어요. 유나는 아기가 굉장히 싫어했어요.
에바에라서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기띠는 종류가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여러 종류가 많고 여러 종류가 필요해요.
종류가.
상황에 따라서. 사기는 좀 돈 아깝고 깨끗한 중고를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출산하기 전에 준비를 해놨는데 실제로 아기가 굉장히 싫어할 수도 있고 사용 시기도 되게 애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기를 낳고서 많이 쓴다는 거를 중고로 샀어요.
다른
베이비뵤 아기띠를 샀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서 저는 포근의 힙시트도 중고로 샀어요.
부피가 큰 장난감들도 중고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어떤 게 있는고 하니 뭐 목마라든지 러닝홈, 소서,
액티비티 가든, 보행기, 걸음마 보조기, 실내용
점퍼루 이런 것들은 사용기간이 짧고 중고로 되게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이거든요. 부피가 큰 장난감들은 가격대가 좀 높아요. 그런데 기껏 샀는데 애가 싫어하는 경우도 많고 되팔 때는 또 그만큼의 가격을 못 받거든요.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괜찮은 중고를 사서 되파는 것이 좀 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절반 이하로 떨어지니까.
그 다음은 뭐죠?
아기 옷이나 액세서리, 아기가 금방 크니까 금방 못 입어요. 얼마 못 입고 작아지는 옷들도 굉장히 많고 새거 같은 중고 물품이 일단은 되게 많이 올라와요. 카페나 야채 마켓.
막 모르고 지나갔어요. 한 번도 못 입혔어요.
맞아.
세탁만 했어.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런데 제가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맞아.
제가.
제가 새우 같은 거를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고로 사기 조금 안 좋은 것들은 신생아 한 100일 이전 옷들, 아기들이 많이 개워내고 얼룩도 많고 많이 삶으니까 해지고.
아기 옷이
중고로 구매하기 좋은 것들은 최근에 중고로 구매한 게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겨울에 입는 오버롤 같은 우주복 같은 거예요.
미니 땡땡땡.
이거는 겉옷으로만 몇 번 입는 거기 때문에 되게 깨끗한 중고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5만 원에 구매했어요. 아기 신발, 걸음마 신발 사놨는데 뭐 애기 발이 커서 한 번도 못 신었어요. 이런 거 많거든요. 언니도 굉장히 많이 중고로 <laughs> 샀어요. 아기 옷을. <laughs> 알람 걸어놓고 계속 뭐.
액세서리 같은 건 특히 좋더라고요. 모자 같은 거 진짜 좋아요.
아, 맞아요.
왜냐면은 애가 거부했어요. 막 한 번 씌웠어요. 10분 씌웠어요. 이런 게 생각보다 많이 올라와요. 특히 모자 같은 경우. 저희 애들은 다행히 좀 잘 써줘가지고 중고로 샀지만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집. 전집은 50만 원, 네, 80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주로 돌 아기들은 보드북이 많거든요.
보통 한 40만 원에서 70만 원, 80만 원 뭐 이렇게
애들이 찢을 수가 없는 책이 많아서 이때의 책들은 중고로 구매하시는 게 좋거든요.
두꺼운 책들이 많아요.
언니가 더 산 거예요.
이거 제가 중고로 구매를 한 건데 물론 조금 연식은 됐다고 했는데 굉장히 깨끗해요. 사용감이 있어봤자 낙서예요. 보드북 같은 경우는. 찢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프레땡의 영어 전집인데 이것도 중고로 구매했는데 애기가 많이 안 봐서 그런지 딱 그 받았을 때 막 쩍쩍 갈라지는 소리가 났었어요.
깨끗해요. 네.
네.
이것도 애기가 굉장히 말을 예쁘게 배운다는 전집인데 이것도 엄청 싸게 구매했어요. 중고거래를 추천합니다.
한 개의 전집만 사주면 된다. 그러면은 새 거를 사주겠는데 저만 해도 한 4개 정도 있나? 한 세네 개 정도는
아, 진짜? 맞아. 나도. 보드북은 그래도 중고를 사는 건 괜찮은데 양장본 애들이 종이를 찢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양장본 책은 새 책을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거나 하면은 딱 울고 그런 자국이 있고 그러니까.
맞아. 막 흘리고 이러면은 중고 거래하기 전에 알아둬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맞아.
제가 다음 영상에서 중고거래 잘 사고 잘 파는 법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국민 육아템 같은 경우는 중고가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국민 육아템 타이니모빌 같은 그런 것들은, 그리고 어느 집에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러닝홈도 그렇고 많은 대신 하자 있는 물건도 아주 많아요.
맞아요. 어느 집에나 있는 것들. 러닝홈도 있고.
잘못하면 쓰레기를 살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 한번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어떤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소서인데 어느 받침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다 알고서 구매를 해야지 실패하지 않아요. 중고 물품을 사게 되면 소독이라든지 세탁 같은 경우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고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육아용품들을 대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 중고를 사다 보면은 사고 처분하고 사고 처분하고 사고 처분하고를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되게 번거로워요. 왜냐면은 올려놓으면 그냥 팔리는 것도 아니고 막 이게 어때요?
맞아, 한참.
저게 어때요? 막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판매가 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뭐 쌓아놔야 되잖아요. 어쨌든 재고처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귀찮다, 번거롭다 그런 분들이시라면 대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난감 같은 경우는 소서 같은 게 특히 그래요.
애에 따라서 좋아할 수도 있지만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 애 같은 경우도 개구리 점퍼를 사줬는데 이게 시기가 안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얘가 싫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너무 안 해서 한 2주 만에 되팔았던 적이 있어요. 그냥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아이템이라면 대여를 추천합니다.
장난감은 일단은 구별로 마련되어 있는 장난감 도서관에서 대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2주에 2점 정도 빌릴 수 있고, 곳에 따라서는 택배로 보내주는 곳도 있고요. 아니면은 인터넷 사이트에서 대여 업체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많은 장난감을 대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대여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아기가 만약에 좀 과격한 스타일이다, 고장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중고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장이 나면 좀 골치 아파질 수가 있어요. 괜히 다 물어내기 좀 아깝잖아요. 대여 기간이 길 것 같은 아이템들은 대여를 하는 비용이 오히려 중고 구매하는 것보다 더 비쌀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cradle swing이 그랬거든요. 4개월인가 5개월 정도를 썼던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걸 좀 길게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 사는 것보다 더 돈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중고 거래를 하게 될 경우에는 보통 다 조립이 돼 있는 상태에서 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대여 같은 경우는 분해 조립 단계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거는 좀 새 거를 사는 것을 추천드린다. 어떤 아이템이 있죠?
일단은 아기 입으로 들어가는 것들, 치발기, 장난감 중에 물고 빠는 장난감, 딸랑이 같은 것들, 아니면은 소독하기 힘든 원목 장난감, 아기가 부시기 쉬운 것들, 그런 것도 있고, 사용 기간이 긴 것들, 그러니까 신생아 때 입는 아기 옷들은 그런 것들은 새 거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카시트 같은 경우는 이거는 좀 약간 중고를 사시는 분들도 많은데 혹시 모르잖아요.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사고 없이 사용을 했겠지만 이게 아이 안전과 직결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 걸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세컨 카시트 같은 경우 차가 2대 이상 되는 집들 같은 경우는 카시트를 이렇게 2개를 준비를 하시는데 그럴 경우에는 뭐 중고로 많이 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바구니 카시트라는 게 있어요. 보통 3개월 정도 쓰죠. 이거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바구니 카시트 같은 경우는 뭐 중고로도 많이 활발히 거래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사용기간이 짧다 보니까. 그러면은 시연이맘은 어떤 거를 중고로 사셨어요?
프레땡의 영어 전지, 말 예쁘게 하는 그런 전지, 돌쯤 입혔던 옷들은 굉장히 중고로 많이 이렇게 알림 <laughs> 설정해갖고 많이 산 것 같아요.
맞아. 알림 설정을 해야지 좋은 걸 많이 살 수 있죠.
아, 신발도 샀었구나, 신발.
처음에 구매를 했던 게 포맘스 바운서였는데 너무 깨끗했어요. 미끄럼틀도 잘 썼고 처음에는 다 새거 사주고 싶어서 거의 다 새거 사줬었는데 한 100일 지나니까 새거 굳이 안 사줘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많은 거를 대여를 하거나 중고를 샀던 것 같아요.
나는 대여 많이 했어. 포맘스 대여해서 2달 딱 사용하고 보내고, 뉴나 아기 침대 여행용으로 많이 쓰려고 대여를 했는데 한 달을 연장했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중고로 다시 샀어.
그러니까 그랬으면 그래 진짜 중고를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작에 중고로 샀으면 됐는데. 근데 이런 걸 몰라요.
왜냐면 진짜 침대를 거부할 수도 있고 뭐 그건 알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리둥이맘은 다시 돌아간다면 이건 진짜로 새 거 안 사고 중고 사겠다. 있어요? 나는 이케아 기저귀 교환대. 이게 팔려고 마켓에 내놔 보니까 너무 많고 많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이거 되게 힘들게 샀는데.
얼마야?
목마. 근데 이런 거를 애들이 쓸지 안 쓸지를 모르니까.
맞아. 목마도 리라 쿠땡 목마가 있는데 한 일주일 반짝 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는 안 탔어, 거의 우리도. 그냥 거기 버튼을 누르면 음악이 나오는데 <laughs> 그것만 좋아해요.
맞아. <laughs> 그거를 좀.
여기까지 육아용품 새 거 살까?
중고를 살까?
아니야, 대여해.
그러면 되겠네. <laughs> 무조건 새 거 사지 마세요.
저희 영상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현명한 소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중고를 사셔서 파는 것도 현명한 육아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